일렉트로룩스 에르고라피도 제트비 삼오일일 디비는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하는 무선 청소기입니다. 스틱형과 핸디형의 결합으로 넓은 면적과 좁은 틈을 모두 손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특히 셀프 스탠딩 기능은 청소 중 잠시 멈출 때 유용하며 LED 라이트가 장착되어 어두운 곳의 먼지까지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소음이 적어 늦은 시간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디자인이 깔끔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가성비와 성능에 매우 만족하며 한번 사용하면 다른 청소기로 눈을 돌리기 힘들다고 입을 모읍니다. 지금 바로 일렉트로룩스 에르고라피도 제트비 삼오일일 디비로 청소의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